행복한 세상은 안전한 환경에서 시작됩니다. 화학물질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대한민국. 화학물질 안전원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었던 구미불산 유출사고. 끊임없는 화학사고로 인한 피해 연간 십팔조 원 이상. 화학사고로부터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 환경을 굳건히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로 화학물질안전원이 설립됐습니다. 화학물질안전원은 전국 일곱 개 환경관서, 여섯 개의 합동방재센터와 긴밀히 협력해 안전한 대한민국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한치의 빈틈없는 화학사고 대응을 위해 화학물질안전원은 언제나 깨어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컨트롤타워. 화학안전종합상황실은 사고 발생 즉시 전문 인력과 정보 시스템을 활용해 사고 대응 정보와 방제 전략 등 전문적인 기술 정보를 초동 대응 기관에 신속히 지원합니다. 보다 전문 대응이 필요한 중대형 사고는 고도로 훈련된 안전원 소속의 전문 인력과 최첨단 특수화학 분석 차량 등을 사고 현장에 직접 투입, 인명과 재산, 환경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시설이 설치 단계부터 외부 영향을 최소화해 설계되도록 의무화하는 장애 영향평가에서 사고를 사전에 대비하는 위해관리 계획, 투명한 취급시설 검사와 안전진단, 고위험시설이 밀집한 지역의 특별관리지역 선정까지 산업 현장의 안전문화 혁신을 주도하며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안전원은 국가 화학안전기술개발 로드맵을 통해 정부의 화학안전연구를 책임지며 방제, 회수 중화장비, 보호장구 연구 등 사고 예방과 피해 최소화, 사후관리를 위한 최적의 길을 연구합니다. 더불어 화학테러와 사고 대응 전문 교육과정을 운영, 관련 전문가를 육성하고 화학물질 취급사업장에 대한 취급안전 교육 프로그램을 보급해 안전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안전원은 늘 국민의 요구, 현장의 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대한민국 화학물질안전 전문기관 화학물질안전원.